최근에 구매한 세컨핸드 아이템을 소개해줘.
<laughs> 최근에 구매한 거는 베이프 티셔츠인데 한국에 베이프 티셔츠 종류가 별로 없더라고. 근데 베이프 티셔츠는 가격도 되게 높잖아. 그래서 secondhand를 알아보고 있는 와중에 되게 예쁜 게 있어서 그거를 구매했어.
가장 아껴 입거나 오래 입은 옷은?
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외국에 있을 때 풀앤베어라고 거기 브랜드에서 보다가 약간 흰색 crop top에 약간 이런 퍼지는 소매에 흰색인데 여기 소매만은 레이스 자수가 들어있는 그런 옷인데 되게 독특하고 요즘에도 잘 못 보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해질까봐 1년에 한두 번 입을까 말까 한 그 정도로 좀 오래오래 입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
어,
TYN 캐비닛 아이템 중 가장 먼저 새로운 주인을 만나길 바라는 아이템은?
음, 음. 내가 진짜 바라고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걸 보고 한 번씩 다들 봐주길 바래. 바로 퍼프 블라우스인데 체크 모양인데 하늘색이거든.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데 왜 안 보고 있는지 아직 모르겠어. 그 아이템 내 거에 들어가서 한번 보면 진짜 사고 싶을 것 같아. 캐빈 닉네임 민디에 꼭 들어오길 바래. 그거 말고도 많으니까. 틴키스.
실제로는 친환경적이지 않지만 마치 친환경적인 것처럼 홍보하는 위장 환경주의를 뜻하는 단어는? 힌트는 네 글자. 두 번째 힌트. 아, 이거 너무 다 주는 것 같은데. 친환경. 뭔가 친환경을 하면 생각나는 그 컬러가 있지 않아요?
정답! 그린워시.
오!
두고두고 물려주고 싶은 애장품 소개해줘.
요즘에는 텀블러를 항상 갖고 다녀가지고 커피 마실 때나 이럴 때 플라스틱 컵 쌓여있는 거 보면은 약간 마음이 아프더라고. 그래서 텀블러를 두고두고 물려주고 싶어. 색깔은 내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초록색으로 갖고 있어.
어,
내돈내산 두고두고 만족하는 아이템 소개해줘.
내돈내산 만족하는 아이템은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인데 작년에 이제 첫 월급을 받고 좀 큰 맘 먹고 지른 건데 쉐입이 약간 약간 cat's eye인데 좀 얄쌍한 해가지고 요즘 트렌드한 그런 선글라스 모양인데 너무 잘 쓰고 다녀가지고 거의 뽕 뽑을 <laughs> 정도로 잘 쓰고 다녀서 진짜 만족하는 아이템. 세컨핸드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해?
난 개성 있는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세컨핸드를 솔직히 알게 된 것 같아. 이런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항상 아이템 하나는 세컨핸드로 매치하는 편이란 말이야. 개성 있고 싶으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고 싶으면 세컨핸드에 도전해보는 걸 추천해. <laughs> 안녕.
친구들에게 다섯 글자로 티냅을 추천한다면?
아, 이거 잠시만. 제가 몇 개를 준비했었는데 여러 개 얘기해요. 야, 너도 티내. 같이 틴 어때? 틴이랑 갓생.